우리 집에 놀러와.
어디 한번 해보.
손에 손잡고 걱정 마. 잘 봐.
흩어져라! 피어나는 꽃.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 창의의 약속. 가자.
실험 대상이
헤이. 부탁. 제.
일거리가 또 생겨.
자, 손에 손잡고
핫!
솟구쳐라.
실험 대상이
기다리고 제 정성을 느끼시면 좋겠군요.
헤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좀 쉬어.
이거 실례했군요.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놀라셨나요?
피어나는 꽃.
심해의 가호. 가자.
무지하고 난폭하고 앞을 조심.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이거 실례했군요.
전력을 다할게. 부탁해.
제 정성을 느끼시면
튀어라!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
또 무례한 자로군요.
전부 다 보인다.
놀라셨나요?
솟구쳐라.
연애는 끝나지 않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지하고 난폭하고 제 정성을 이거 실례했군요.
손에 손잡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걱정 마.
앞을 조심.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마념!
무지하고 난폭하고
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회수 얽혀들어라. 헷!
스펙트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올림플 고리!
이론 시뮬레이션. 잘 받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기억했어.
어떤 수가 나오려나? 똑바로 서야 할걸?
스펙트럼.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올림플 고리!
Scattering.
도망칠 수 없다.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앗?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내가 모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사부의 창수를 감상.
무념 단절. 어?
이깟 상처 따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
자, 말이 안 통하면 해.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터무니없군.
총 공격을 시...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끌었네, 끌었어. 음.
지금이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내가 모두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앗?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말.
무념 단절.